잘자요. 칙칙폭폭 꿈의 기차. 글 셰리 더스키 링커, 그림 탐 리히텐 헬드, 옮김 이정훈. 칙칙폭폭 칙칙폭폭 덜컹덜컹 덜컹덜컹. 꿈의 기차가 점점 가까워져요. 뚜, 요란한 기적 소리가 들려요. 뿌, 뿌, 신이 난 기차가 도착을 알리는 벨을 울려요. 드디어 꿈의 정거장에 멈춰 섰어요. 기관사가 동물 승무원들에게 신호를 보내요. 그러면 동물 친구들은 서둘러 짐을 실을 준비를 해요. 짐을 다 실으면 다음 정거장으로 출발할 거예요. 빨간 화차에 문이 열리면 원숭이들을 바쁘게 움직여요. 빙그르르 휘리릭 아슬아슬 재주를 넘으며 짐을 실어요. 빙글빙글 던지고 돌리고 박고 신기한 묘기를 부려도 짐은 잘 들어가요. 토끼는 폴짝폴짝 통통통 밤새 뛰놀듯이 즐겁게 일해요. 블록, 완구, 자전거, 연, 그리고 모형 제트기. 낙타는 등에 가득 멋진 장난감들을 지고 조심조심 걸어 들어가요. 색색의 예쁜 공들이 갈대기 모양의 호퍼 안으로 쏟아져요. 어른 캥거루들은 뛰어올라서 튀어나온 공들을 호퍼 안으로 집어넣어요. 아기 캥거루들은 껑충껑충 뛰어서 호퍼 안으로 뛰어들어요. 그리고 스르르 잠이 들지요. 유조화차가 줄지어 들어오면 코끼리들이 알록달록 물감을 통에 채워요. 물감을 가득 채운 배불뚝이 유조화차는 뚜껑을 닫고 천천히 움직여요.
냉동 화차 안은 오들오들 추워요. 그렇지만 차가운 아이스크림을 녹지 않게 운반할 수 있어서 좋아요. 굴러다니는 대형 냉장고처럼 말이에요. 지금은 쉬는 시간이에요. 구슬땀을 흘리며 열심히 일한 동물 친구들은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편히 쉬어요. 모래를 곤돌라에 가득 채우려면 어서 어서 서둘러야 해요. 부지런한 두더지들은 밤새 모래를 퍼날라요. 하지만 장난꾸러기들은 모래성을 쌓고 연못을 만들고 터널을 만들며 신나게 모래놀이를 해요. 엉금엉금 거북이들도 무척 바쁘네요. 부릉부릉 쌩쌩 경주용 자동차들은 자동차 운반 화차에 차곡차곡 실어요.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빠른 차들은 아늑한 방 안에서 스르 잠이 들 거예요. 대형 화차는 엄청나게 큰 동물들을 실어도 끄떡없어요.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좋아하는 커다란 나무도, 티라노사우루스 렉스가 먹을 뼈다귀가 달린 대형 크레인도 모두 함께 싣고 가지요. 밤새 열심히 일한 동물 친구들이 잠을 자는 침대차도 있어요. 고단한 동물 친구들은 푹신한 침대 안으로 쏙 들어가 단잠을 잤지요. 새근새근 쿨쿨 곤히 잠든 동물 친구들이 깨지 않도록 기린이 망루에서 든든하게 지켜주지요. 아기 원숭이도 작은 인형을 안고 깊이 잠들었네요. 이제 우리도 꿈의 기차를 타고 달콤한 꿈나라로 떠날 시간이에요. 또, 또, 치. 꿈의 기차가 다음 정거장을 향해 출발해요. 다음 정거장은 날이 밝아야 도착한답니다. 기차놀이에 푹 빠진 우리 친구들도 달콤한 꿈나라로 떠났네요. 모두 모두 편히 자고 좋은 꿈 꾸세요. 잘 자요. 칙칙폭폭 친구들 모두 잘 자요.